자, 이번에 이제 어, 문법 요소 부분인데 어차피 이거 내가 수업 시간에 다 들었기 때문에 내가 자세한 이론 설명보다는 중요한 팁만 알려줄 테니까 그걸 잘 기억을 합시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예, 높임 표현 같은 경우는 총 세 가지가 있지. 주체 높임, 객체 높임, 상대 높임. 그래서 이제 주체 높임의 포인트, 주체 높임은 총 세 가지로 주격조사, 께서, 그 다음에 주체 높임 선호말어미, 시, 그 다음에 특수어휘. 이 세 가지로 주체 높임이 실현된다라는 걸 기억하면 되는 거야. 이 주격조사 께서라는 걸 통해서 주어를 높인다라는 거 알겠지? 주어를 높이는 거야. 어. 자, 그 다음에 주체 높임에서 이제 요거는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건데 주체 높임에서 기억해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시험에 나오는 게 직접 높임과 간접 높임이야. 특히 어디가 나오느냐? 주체 높임에서는 간접 높임이 시험에 잘 나온다. 거기 보면은 나오지. 거기 보니까 어디냐? 객체 거기 바로 위에 간접 높임 나와 있지. 높여야 할 대상의 신체의 일부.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대상의 신체 일부나 소유나 그의 가족이나 이런 대상들을 높여주는 거 우리는 간접 높임이라고 해요. 근데 이 간접 높임에는 뭘 쓸 수 없느냐? 특수어휘는 쓸 수가 없다. 어, 간접 높임은 특수어휘를 쓸 수가 없어. 특수어휘 쓰면은 난리나. 어, 특수어휘 쓰면 안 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선생님의 말씀이 요거지, 주체가. 그럼 이 말씀이 계시겠습니다는 특수어휘니까 쓰면 안 된다고. 이건 안 돼. 이건 쓰면 안 되고 있겠습니다. 또는 있으시겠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돼. 이런 거. 음. 아, 아버지, 할아버지의 귀가 밝으시다. 이런 것들 다 우리는 간접 높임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시험에 잘 나와. 간접 높임. 요거 잘 기억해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객체 높임이라고 하는 것은 목적어나 부사어의 대상을 높이는 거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목적어는 을과 를이기 때문에 높임의 조사가 없어. 하지만 얘는 뭐뭐에게이기 때문에, 자, 객체 높임의 첫 번째가 뭐뭐께, 부사격 조사 깨가 되는 거야. 두 번째가 특수어휘. 이 두 가지밖에 없다. 객체 높임은 이 두 가지밖에 없다. 그래서 이 객체 높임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기억을 하면 된다 라는 걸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 높임이 제일 중요하지. 상대 높임이 누굴 높이는 거야? 어. 청자를 높이거나 낮추는 거야. 중요한 건 높이는 건 다 알지만 낮추는 게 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알겠어? 낮추는 게 있고 총 몇 가지? 여섯 가지가 있지. 그래서 하십시오, 하오, 하게, 해라. 그 다음에 해요, 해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나눌 때 여기가 높임, 여기가 낮춤이 되는 거지. 높임 표현과 낮춤 표현으로 나뉜다는 걸 생각을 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어디만 보느냐? 상대의 높임에 서술어의 어미만 보는 거야. 자, 이 어미를 통해서 파악을 하는, 이 어미가 이렇게 끝난다는 거야. 이렇게. 이걸 가지고 구분을 지어야 된다. 자, 오른쪽에 있는 얘들을 다 보란 말이야. 그 얘가 되게 중요한 거야. 나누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갑니다. 습니다. 비읍니다는 하십시오체다 라는 거 기억하고, 그 다음에 하오체, 뭐뭐 하시오, 뭐뭐 합시다, 뭐뭐 하는 구려, 이런 것들. 자, 내립시다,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하오체로 보내, 이런 거를. 그치? 그 다음에 들어오게, 먹었는가, 좋구먼, 줌세, 이런 거. 먹어라, 자니, 먹으냐, 어? 가자, 간다. 그래서 이런, 자, 어미만을 옆에 있는 거 잘 봐. 음, 그래서 이게 무슨 체인지. 왜냐면 시험 문제 어떤 게 나오냐면은 하십시오체를 하오체로 바꿔라, 하십시오체를 하게체로 바꿔라, 아니면 대상을 바꾼단 말이야. 선생님이었는데 내 친구로 바꾸고 뒤에 어미가 바뀌겠지. 음. 이게 그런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잘 보고, 이따 뒤에 문제 나올 때 내가 또 문제에서 나오는 걸 가지고 파악을 해줄 거야. 자, 그 다음에 시제, 시제가 또 중요한데, 높임 표현의 세 가지를 각각의 특징만 딱 기억하면 되겠지? 각각의 특징 기억하면 되고. 시간 표현은 이 표를 기억해야 돼. 표만 딱 기억하면 돼. 시간에, 자, 바로.
시제는 이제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누는데 제일 처음에 이제 발화시와 사건의 개념을 가지고 정의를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부사, 그 다음에 이제 관형사용, 그 다음에 선어말 어미. 자, 이렇게 나눈단 말이야. 어, 과거, 현재, 미래를 가지고 얘기할 때. 자, 거기 보면은 사건시와 발화시에 대해서 이제 쭉 정리해 놓은 게 왼쪽, 오른쪽 위에 있는데 이십이 페이지 오른쪽 위에 그거야, 결국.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발화시가 뭐보다 앞서? 사건시보다 앞서는 거, 그치? 음. 이렇게 써주고. 한마디로 사건이 먼저 일어나고 뒤에 발화를 한다는 거야. 사건시가 앞에, 발화가 뒤에, 알겠지? 두 번째, 현재는 이 사건시와 발화시가 일치하는 거지. 미래는 당연히 이 발화시 뒤에 뭐가 나타나는 거야? 사건시가 나타난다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사건시와 발화시의 개념을 가지고 과거, 현재, 미래를 나타낸다. 자, 시간부사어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과거는 뭐가 있어? 당연히 어? 어제, 현재는 오늘, 미래는 내일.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죠. 지금, 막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예전에, 예전에는 이거지. 이런 식으로 네, 어? 어? 나중에 이런 것들. 그러면 얘는 다 이런 부사어들을 통해서 이미 시제가 결정이 된다는 거야, 문장에서. 이런 부사어들을 나올 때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관형사형 어미가 되게 중요해. 관형사형 어미랑 선어말 어미를 구분을 못한다. 그러면 진짜 바보 되는 거다. 어? 관형사형 어미는 중간에 있어서 뒤에 있는 체언을 수식하고, 선어말 어미는 무조건 거의 맨 마지막에 동사 형용사에 나오게 되어 있어. 자, 관형사형 어미의 과거는 두 가지가 있지. 은과 던이 있어. 음, 은과 던이 있어. 현재는 는이 있고 미래는 을이 있어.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이 은이 여기에도 있어.
무슨 말이냐? 얘는 동사일 때는 과거야. 근데 형용사일 때는 현재라는 거야. 자, 먹은 빵. 그럼 뭐니? 과거야. 근데 예쁜 너 하면 현재란 말이야. 어, 예쁜 너가 과거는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과거를 할 때는 예뻤던 해가지고 던만 쓸 수 있어. 형용사는. 알겠지? 그러면 형용사 이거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예쁘는 너 안 되지? 그래서 형용사는 쓸 수가 없어요. 음. 형용사는 늘 쓸 수 없어. 그래서 이렇게 같은 은이지만 형용사는 현재, 그 다음에 관형, 저기 동사는 과거라는 거 기억하면 돼. 이건 당연히 미래고. 그 다음에 선어말 어미는, 자, 과거는 이거 제일 많이 하는 거지. 앗과 엇. 앞뒤를 붙는 게 뭐냐? 여기가 어간, 여기가 종결어미를 붙는 거야. 먹었다, 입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도 봐봐. 는과 니은이 있는데 요 는과 요 는 다른 거다. 알겠지? 얘는 먹는 빵. 나는 지금 밥을 먹는다. 이렇게 먹는다. 앞뒤로 붙는 거야. 그 선어말 어미는 어말 어미 앞에 나온다는 개념이야. 이걸 놓쳐가지고 관형사형 어미다가 선어말 어미다라는 말 나올 때 그걸 캐치를 못하면 틀리는 거야. 시제에서는. 이거 관형사형 어미 때문에 선어말 어미 때문에 라는 말 나와. 그 말을 꼭 캐치해야 돼. 그거 놓치면 안 돼. 어. 그 다음에 미래 시제는 뭐뭐 게. 그 다음에 뭐뭐 리가 있어. 이렇게. 자, 이렇게 외우면 돼. 이걸. 이걸 외우면 돼. 그리고 이제 동작상의 자, 완료상과 진행상이 있단 말이지. 음. 자, 여기 이제 동작상인데 완료상과 진행상에 완료상에는 연결어미가 뭐뭐 아, 어, 뭐뭐 아, 어, 가, 저기 뭐야? 저기 저기 보면 오른쪽에 저기 있지? 뭐뭐 아, 어, 거리다. 음. 뭐뭐 아, 어, 있다. 음. 이런 건 이제 완료, 이미 끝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랑 연결되면 현재 완료, 과거랑 관련 연결되면 과거 완료. 이런 거. 그럼 진행상은 뭐뭐하고, 어, 뭐뭐하고, 여기 여기다 뭐뭐하고 있다. 뭐뭐 아, 어, 간다. 이렇게. 요 연결하면, 연결하면 보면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 외우는 방법은 간단해. 우리가 진행, 진행은 가는 거잖아, 그렇지? Go, go, 어, 어, go. 진행상 이 두 가지를 잘 보면 돼. 알겠어? 위에는 없잖아. Go, go 없지? Go, 간다. Go, go. 진행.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팁이 뭐냐면, 뭐뭐하고 있다가, 이 뭐뭐하고 있다가 이게 중의적일 때가 있어. 이게 진행인데 완료일 때도 있어요.
완료일 때도 있다라는 것 조심해야 돼. 거기 보면 얘가 나와 있지. 형은 모자를 쓰고 있다 할 때 쓰고 있다가 쓰는 중이면 진행이야. 근데 쓰고 있다, 쓰고 있는 상태면 완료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완료와 진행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조심해야 돼. 두 가지가 동시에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됐죠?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기억을 하는 거야. 요, 요거 시제는 이렇게 표로 기억을 해놓고 이 표를 가지고 너가 잘 기억을 해놓으면은 되겠습니다. 거기 이제 여러 가지 뭐 몇 가지 더 있는데 다 거기에 포함되는 거니까 기억을 좀 해놓고. 됐지? 어, 요거를 잘 써놔. 써놓고 다 기억해놔. 어. 그 다음에 아, 요거 기억해내는구나. get, 아, 어. 얘네들이 특히 get은 미래만 나타나진 않아. 어. 자, 오늘 땅을 보니 어제 비가 많이 왔겠다. 그럼 뭐냐? 이거는 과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미래나, 자, 미래가 아니라 현재나 과거를 나타내기도 하는 거야. 거기 있지? get에 대해서. 거기 보면 미래 시제의 get이 어, 다른 거 나오는 거 없나? 여기 있을 텐데. 저기 탐구활동이 있긴 해. 이십삼 페이지에 탐구활동을 보니까, 그치? 여기 지금 보면 창밖에 보니 내일 소풍 가긴 다 틀렸어. 틀리었어. 자, 이 어시 뭐도 되는 거야, 지금 보니까. 이 어시 뭐도 되는 거야? 과거가 이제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고. 얘도 마찬가지야. 느는 보면은 거기 뭐, 뭐 무슨 일 있어? 너는 내가 꼭 잡는다. 이건 뭐야? 미래가 되잖아. 미래도 되는 거고요. 미래도 되는 거고. 자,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기본적인 것들이 있지만 이, 다, 이 어휘들이 뭐에 기능할 수 있다? 과거인데 현재일 수도 있고, 과거인데 미래일 수도 있고, 미래인데 과거 현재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다르다는 거야. 문맥상. 그래서 그 이십삼 페이지의 탐구활동 별표 백만 개 쳐놔. 거기에 있는 게 나와. 거기에 보는 게 두 번째 거, 그게 나와야겠지? 음, 두 번째 게 무조건 나와. 그거 시험 잘 나오니까 잘 기억해 놓으세요. 거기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지금 선생님들이 탐구활동으로 해서 나온 것들, 이걸 가지고 시험 문제 많이 낼 것 같아. 그러니까 탐구활동을 잘 봐야 돼. 탐구활동 알겠지? 탐구활동을 꼭 봐라. 안 보면 안 된다. 하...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어디 갔냐? 피동과 사동을 잘 볼게. 또 이제 피동사동 포인트만 하는 거야, 지금 포인트만 다 배운 거. 그래서 혹시 이거 어, 잘 모르겠거나 그러면은 질문하고 그냥 아는 거면 팍팍 넘어가서 뒤에 문제 봐도 되고 그래. 음.
자, 피동은 당하는 거, 사동은 시키는 거. 개념은 그래. 자, 그래서 피동과 사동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달라지는 건 일단 둘을 이제 우리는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인 거거든. 피동의 반대 개념은 우리는 능동, 주동의, 아니, 사동의 반대 개념은 우리는 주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는 그 문장 자체에서 피동문으로 바꿀 때 또는 사동문으로 바꿀 때 변화되는 양상이 있다. 음. 그래서 이제 능동에 이제 토끼가 사냥꾼이 토끼를 잡았다 했을 때 바뀌는 건 바로 목적어 뭘로 가요? 주어로. 토끼가 어디에게? 사냥꾼에게 어떻게 됐다? 잡혔다. 자, 가장 기본적인 문장이지? 그래서 목적어가 뭘로? 주어로. 주어가 부사어. 그 다음에 능동사가 피동사로 바뀌었다. 이런 거야. 음. 이건 너무나 잘 알지. 그리고 사동사는, 자, 사동사는 이런 거야. 동생이 옷을 입는다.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이제 새로운 주어가 등장하는 게 중요한 거야. 새로운 주어가 왜? 시키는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엄마가 동생에게 옷을 입힌다. 자, 마찬가지로 얘도 he가 들어가고 여기도 he가 들어가. 그치? 어. 그리고 자, 동생이 주어가 부사어로 바뀌는 건 똑같아. 근데 여기서 목적어는 그대로 뭘로 바뀐다? 목적어로 바뀐다는 거. 그래서 피동이냐 사동이냐를 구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제일 먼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건 뭐냐면, 대부분 이제 이 번만 먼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 번 서술어에 이거 있는지 보는 거야. 이의리기 우구추가 있느냐, 기본형이야. 기본형에 이의리기 우구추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이의리기가 있을 때 이 번으로 가는 거야. 얘가 딱 등장하면 끝났지. 왜? 얘는 사동이니까. 음, 사동만 돼. 음. 그럼 이 번에 이제 이의리기가 있으면 뭘 찾는다? 이거야.
목적어의 유무. 목적어가 있냐 없냐. 즉 목적어가 있으면 뭐? 사동. 없으면 피동이 돼. 이걸로 구분한다 라는 거야. 자, 이런 거니까 이게 기본. 요게 기본인데 중요한 거 이제 알려줄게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에서 이제 어 저번 얘기 안 했네 지금. 방법은 봐봐. 파생적과 통사적이 있어. 파생적 피동, 통사적 피동. 파생적 사동, 통사적 사동이 있는데 결국 이렇게 생각하면 돼. 파생적이라는 말이 나오냐면 파생어를 만든다는 거. 왜? 접미사가 들어가니까. 이일이 우구추가 들어가는 거야. 이걸 우리는 파생적 사동, 파생적 피동이라고 얘기한다. 이일이 우구추가 들어간다. 근데 여기 보면은 어? 여기도 이것도 이제 뭐뭐 되다, 당하다, 받다, 뭐뭐 되다, 당하다, 뭐뭐 받다. 이거 다 접사야. 접사라고 접사. 그러니까 이런 게 있으면은 파생적 피동이라고 합니다. 왜? 접사니까. 다 접미, 얘도 다 접미사잖아, 이거 다. 어? 접미사기 때문에 다 접미사가 올 때는 파생적이란 말이야. 또 시키다. 이건 이제 파생적 사동이 되는 거고. 알겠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파생적이라고 하고, 통사적이라는 건 문장 구조사. 음, 통사적은 문장 구조상. 뭐뭐 아, 어, 지다. 뭐뭐 아지다, 뭐뭐 어지다, 뭐뭐 아, 어지다 라고 얘기하고, 네, 뭐뭐 개하다. 여기도 뭐뭐 개 되다도 있어. 이렇게. 이런 것들을 우리는 통사적, 여기는 피동, 여기는 사동이다 라고 얘기를 해. 통사적, 사동, 피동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시험에 나오는 거 내가 포인트만 딱 알려줄게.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 자, 아주 중요한 거야. 일단은 중요한 거. 자, 이중 피동. 일단은 이중 피동을 쓸 수 없어. 이중 피동 안 돼. 이거 돼, 뭐뭐하게 되어지다 안 돼. 왜? 되다와 어지다 두 개 붙었잖아. 안 돼. 이중 피동 이거 안 돼. 그치? 그 다음에 믿겨지지. 믿, 이게 또 뭐야? 기와 어지다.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두 가지가 있어서 안 돼. 이런 거 안 돼. 이중피동 안 돼. 어. 이중피동을 쓸 수 없다. 단. 타동사 플러스 그 다음에 어, 통사적 피동은 요거는 가능. 음. 그럼 자, 어떤 거? 먹여지지 않는다. 어, 걔는 먹여지지 않아. 라고 할 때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먹다에 이 어지다잖아. 이와 어지다 붙었으니까 어? 이거 이와 어지다, 기 어지다. 어? 이거 이중피동 아니야? 근데 기본형이 먹이다가 뭐가 되는 거야? 무엇 무엇을 먹이다. 그러니까 어? 이게 사동사야. 사동사. 그러니까 이걸 구분할 줄 알아야 돼. 이거 이중피동 문제에서 이거 나오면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음. 뒤에 문제 나올 때 한번 볼게. 그래서 자, 다 이중피동 같다. 그럴 때는 뭐니? 사동사인지를 보라는 거야. 사동사인지를 꼭 보라는 거야. 알겠어? 이중피동. 그 다음에 피동으로 바꿀 때, 자, 두 번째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자, 피동이 능동에서 피동으로 바뀔 때, 자, 여기 효과. 피동의 효과는 뭐냐? 이것도 중요해. 주체의 책임을 회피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피동의 효과야. 주체의 책임을 회피할 수 있다라는 게 피동의 효과야. 뭐냐? 내가 유리창을 어떻게 했다? 깼다. 그럼 누가 깬 거야? 내가 깬 거잖아. 근데 이게 피동으로 바뀌었을 때 내가를 없애버려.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야. 유리창이 깨졌다. 이렇게. 그럼 뭐냐? 유리창이 스스로 깨진 것처럼 표현했잖아. 그러니까 내 책임이 없어진다는 거야. 원래 이 문장을 바꾸면 유리창이 나에 의해 깨졌다. 나에 의해 깨졌는데 그걸 빼면은 유리창이 깨졌다. 문장이 되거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책임을 회피할 수 있다는 거야. 피동문의 특징은 바로 뭐다? 책임을 회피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거 특징이 되는 거야. 요것도 시험에 잘 나오고. 또한 사동은 있잖아요. 이 사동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어 사동은 직접 사동이냐 간접 사동이냐로 나눌 수 있거든. 직접 사동과 간접 사동으로 둘 다 나뉠 수 있는데 뭐에 의한 파생적 사동은 둘 다 가능해, 이게. 근데 통사적 사동은 뭐만 돼요? 간접만 돼요. 요것도 시험 문제. 뒤에 문제 풀면 나오지. 자, 저게 무슨 말이냐? 파생적 사동은, 자, 엄마가 동생에게 옷을 입힌다. 저거거든. 파생적 사동. 그럼 엄마가 동생에게 옷을 입힌다라는 게 직접은 뭐니? 엄마가 동생에게 직접 옷을 입히는 거야. 근데 간접은 뭐냐? 엄마가 동생한테 야, 너 옷 입어 라고 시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직접과 간접이 둘 다 돼. 근데 이제 엄마가 동생에게 옷을 입게 하다, 입게 하다, 뭐뭐 게 하다. 자, 이게 파생적 사동이거든? 그럼 뭐니? 너 입어 라고 말하는 간접 사동만 된다는 거야. 알겠어? 간접 사동만 된다는 거야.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하면은 되게 쉽니다. 자, 인용표현 거기 이십오 페이지의 포인트는 직접은 따옴표 고가 아니라 라고야. 간접 인용은 고, 따옴표가 없다라는 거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 자, 하나만 써놓을게요. 직접과 간접 인용에서 고와 라고인데, 자, 거기 써. 서술격 조사이다. 서술격 조사이다. 여기 써줄게. 얘는 간접으로 바뀔 때 뭘로 바뀌냐? 이라로 바뀌어. 그래서 마치 이라고처럼 보여요. 어. 뭐뭐 이라 라고처럼 보이는데 아니, 이라 고야. 간접은 이렇게 돼. 자, 예를 들어 한번 들어줄게. 나는 학생이다 라고 말했다. 이거와 간접 인용은 그는 학생이라고 말했다. 나오잖아. 그치? 음, 이거야. 그래서 그는 나는 학생이다 라고 말했다. 근데 이거를 바꾸는 거야. 그는 자신이 학생이라고 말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자신이 학생이라까지가 요게 되는 거고 조사는 요거야. 라고와 고. 차이 알겠지? 이거 라고라고 하는 순간 틀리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서술격 조사 이다는 간접일 때 이라로 바뀐다는 거 기억 꼭 하십시오. 이거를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달라지는 거 기억해. 그는 내가 이 연극의 주인공이야 라고 말했다. 그는 자신이 이 연극의 주인공이라고 말했다. 이렇게 바뀌잖아. 그치? 요 문장, 요걸 얘기하는 거야. 그녀는 힘을 냅시다 라고 소리쳤다. 그녀는 힘을 내자고 소리쳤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힘을 내자고 소리쳤다. 음. 그는 내게 당신도 저것이 보이십니까? 라고 물었다. 그는 내게 어 나도 저것이 보이냐고 물었다. 이렇게. 음. 나도, 너도, 나도, 나도 했지. 내가, 내가 말하는 거니까. 그치? 음. 자, 그럼 이제 부정 표현을 볼게. 부정은 안과 못이 뭐예요? 능력과 의지의 차이. 못은 능력, 안은 의지야. 근데 안에다가 단순 부정이다 별표 쳐놔. 안은 단순 부정이 있다는 거야. 알겠어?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안 했다. 뭐 이건 의지가 맞지. 그치? 안 하는 건 의지가 맞는데 어, 어 아니다. 뭐, 뭐 이런 거 있잖아. 뭐지? 꽃이 안 예쁘다. 그거 단순 부정이야. 어. 그 의지 부정 아니잖아. 안 예쁘고 싶어서 안 예쁜 건 아니잖아. 그치? 음, 그러니까 이런 건 단순 부정. 이런 거 기억하면 돼. 그 정도 생각하면은 될 것 같다. 자, 일단은 지문은 이렇게 하고 문제로 갈게. 자, 문제에서 이제 너가 중요한 것들을 이제 잘 봐야 된다라는 거야. 잠깐만.